안녕하세요, 오분임장입니다. 오늘 임장해볼 지역은 용인 수지구 성복역입니다. 수지는 용인의 강남이라 불리며 그런 수지 안에서도 성복역 인근은 가장 선호되는 지역 중 한 곳인데요. 귀한 신축들이 있고 쇼핑몰과 신분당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에 못지않게 한계가 존재한다는 곳이 바로 성복역인데요. 과연 성복역은 현재 어떤 모습일지 저희 오분임장이 임장해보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성복역은 위로는 같은 수지구의 지역들과 성남의 분당이, 오른쪽으로는 기흥구와 처인구가, 아래로는 수원과 기흥구의 일부 지역이, 왼쪽으로는 광교산과 맞닿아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 성복역은 용인에서 가장 선호되는 지역이며 이는 강남 판교 출퇴근이 좋고 생활 인프라가 훌륭하다는 것에 있습니다. 하지만 인근에 난개발이 많아 확장에 한계가 있다는 의견이 있는데요. 과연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오분임장 용인 수지구 성복역 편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시 전체 인구는 백팔만 오천 명 수준이며 성복역에 위치한 수지구에는 총 삼십칠만 오천 명 정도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용인의 세대 추이를 보시면 과거 이천십팔 년 거의 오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만큼은 아니지만 현재도 거의 이 퍼센트에 달한 만큼 가파른 세대수 증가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 전출입을 보시면 전입은 수원시, 성남시, 화성시, 광주시, 송파구 순으로 많고 전출은 수원시, 성남시, 화성시, 광주시, 강남구 순으로 많습니다. 즉 성복역에 위치한 용인시는 수원시, 성남시, 화성시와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 전체 공급량은 이천십사 년 작년에 꽤 많은 공급이 있었지만 올해부터는 쭉 공급 부족의 상황에 처해 있으며 성복역에 위치한 수지구를 보더라도 용인 전체보다 훨씬 적은 입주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분위기를 나타내는 미분양을 보시면 전체 미분양이 오백십육 채, 준공업 미분양은 백오십육 채인데 도시 규모와 향후 공급량을 따져보면 크게 걱정할 수준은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영향을 많이 주고받는 수원시는 작년에도 그리고 올해부터도 모두 수요에 못 미치는 공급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성남시는 내년까지는 공급이 많이 없지만 이천십칠 년에 수요 이상의 공급이 있으며 이는 구성남의 물량이 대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성시는 올해까지는 공급이 꽤 많은 편이며 내년부터 수요 이하로 떨어질 전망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임장하는 성복역에 위치한 수지구는 물론 용인 전체적으로 공급은 부족하며 인근의 수원시와 성남시 역시 공급은 부족한 편입니다. 그나마 화성시의 공급이 내년까지 꽤 있지만 그 규모나 영향력을 생각해보면 성복역 입장에서는 수급상 호재에 가깝다고 할 수 있습니다. 성복역의 상권을 확인해보시고요. 자료를 보면 위쪽에 수지구청역 그리고 아래 상현역 인근에 더 큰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것 같지만 실질적인 최신 상권은 오히려 성복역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파크를 비롯해서 인근의 쇼핑 수요를 빨아들이는 롯데몰 등 비교적 최근에 형성된 메가업장들이 있기 때문에 단순 숫자보다는 직접 임장해보시면서 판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학원가를 확인해보시면 성복역 인근에는 학원가가 거의 없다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도 기존 학원 인프라는 위쪽 풍덕천동의 수지구청역 인근에 몰려 있으며 또한 아래쪽에 상현동에도 일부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많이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수지 학군은 분당 다음 갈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편입니다. 성복역 인근에 초인접한 우수학교는 없지만 그래도 인근에선 성복중과 홍천중 그리고 정평중과 풍덕고 등이 높은 학업 성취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성복역의 교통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철도를 보시면 신분당선이 아래 수원에서부터 올라와 성복역을 거쳐 판교를 지나 강남으로 이어집니다. 사실상 신분당선 하나의 노선밖에 없다고 할 수 있지만 강남까지 삼사십 분대에 갈 수 있는 초특급 노선이기 때문에 하나만으로도 출퇴근 인프라는 충분히 채워진다 할 수 있습니다. 성복역의 도로교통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의 젖줄 경부고속도로가 바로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왼쪽으로는 용인서울고속도로, 아래로는 영동고속도로 등이 있어 차량 이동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또한 남북으로 분당 수서로, 신수로가, 동서로는 포은대로가 있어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 도로 인프라 역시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성복역의 편의시설은 다음과 같습니다. 성복동의 롯데몰과 데이파크, 성복동의 성복천, 풍덕천동의 수지구청, 수지도서관, 신봉동의 이마트, 신봉동의 수지생태공원, 상현동의 상현공원이 있습니다. 이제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호재입니다. 바로 동백신봉 경전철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과 수지구 신봉동을 잇는 총연장 십사 점 칠 킬로미터의 경전철 사업입니다. 동백역에서 지티엑스에이와 수인분당선이 있는 구성역, 그리고 일자리 지역인 플랫폼시티, 마지막으로 성복역과 연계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동백신봉선은 용인 플랫폼시티와 함께 논의되기 시작한 노선인데요. 경기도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어 있지만 사업 상황이 다소 떨어져서 논란이 많은 사업입니다. 물론 인프라의 완성까지는 시간이 다소 필요하겠지만 만약 동백신봉선이 뚫리게 된다면 성복역 입장에서는 나쁠 게 없는 호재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개발 호재입니다. 첫 번째는 용인 플랫폼시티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신갈동, 수지구 풍덕천동, 상현동 일원에 조성되는 도시개발 사업으로 삼 기 신도시와 맞물리는 대규모 개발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용인시를 자족도시로 만들기 위한 것이 골자이며 이를 위해 주거 비율보다는 업무 상업 비율을 높여 조성될 계획입니다. 특히 지티엑스에이 구성역과 맞닿아 있으며 복합 환승센터 등을 같이 구성할 계획이기 때문에 일자리 창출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 예상하며 성복역에서는 동백신봉선을 통해 직접 연결이 될 호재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용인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용인에 조성 중인 반도체 특화 산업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 시절에는 처인구 원삼면 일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현재 윤석열 정부에서는 처인구 이동읍과 남사읍 일대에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조성 중에 있습니다. 가장 큰 목적은 반도체 기업의 기술 경쟁력 제고를 위함이며 위로는 판교, 아래로는 동탄 등 기존의 일자리와 맞물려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일자리 조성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도 성복역 인근에서 세 곳의 아파트를 꼽았습니다. 성복역 인근에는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중에서도 가장 특징적인 단지들을 소개드리려 하며 당연히 저희 스타일을 아시겠지만 특정 단지에 대한 매수 매도 추천이 아님을 미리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의 신축으로 총 이천삼백오십육 세대 대규모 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평당가는 삼천오백육십만 원대입니다. 국평 기준 십이억 천에서 십팔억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십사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롯데캐슬 골드타운은 성복역 인근에, 아니 수지구 전체에서도 대장급 단지라 할 수 있는데요. 인근에서 가장 돋보이는 랜드마크 단지이며 단지 아래쪽으로 롯데몰과 롯데마트 등을 품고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이외에도 신분당선 성복역 초역세권이라는 점, 그리고 맞은편에는 데이파크와 옆으로는 성복천이 지척에 있다는 점 역시 장점입니다. 이렇다 할 단점은 크게 없지만 굳이 꼽자면 학교와의 거리를 할 수 있습니다. 배정초인 수지초까지 도보로 십 분 내외가 걸리는데 다른 장점에 비하면 다소 아쉽다는 것이지 이 역시 큰 단점이라 보기는 어렵습니다. 신분당선 라인의 가장 큰 단점이라면 바로 난개발과 기존 단지의 노후화인데 롯데캐슬 골드타운은 이 아쉬운 점을 상쇄시켜줄 수 있는 대장단지입니다. 특히 분당은 입지가 좋지만 낡았다는 점, 동탄은 신축이지만 서울에서도 다소 멀다는 점, 이 두 지역 사이에서 합의점을 찾을 수 있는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성동마을 엘지빌리지 일 차입니다. 이천일 년식의 구축으로 총 천백육십사 세대 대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당가는 천오백십만 원대입니다. 가장 많은 평형인 칠십이 평 기준 십억 칠천에서 십삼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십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엘지빌리지 일 차는 성복역 기준 위쪽에 위치해 있으며 성동마을 시리즈 중에선 가장 상징적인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장단점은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는데요. 먼저 성복역을 도보로 십 분 안쪽으로 접근할 수 있으며 바로 위에 성복초, 성복중, 홍천중 등을 품고 있고 단지 바로 뒤에 산을 품고 있어 자연 인프라 역시 훌륭한 단지입니다. 게다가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이 단지가 대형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는 점인데요. 육십일 평, 칠십이 평, 팔십일 평, 구십이 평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단지 내 거주민들의 평균 연령도 높고 굉장히 고즈넉하며 안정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점이 오히려 단점으로 부각될 수도 있는데요. 대형 평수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구평 수요는 접근이 어려우며 거주민들의 연령 역시 높다는 게 가격 상승에선 제한적일 수 있고 무엇보다 상대적으로 재건축이나 리모델링의 의지가 크지 않아 향후 상품성 개선에는 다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성복역 리버파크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식의 구축으로 총 칠백이 세대 중소규모 단지 아파트입니다. 평당가는 이천칠십만 원대입니다. 구평 기준 육억 사천에서 칠억 오천의 호가를 보이며 실거래 최고가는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리버파크는 성복역 인근에 위치한 무난한 단지들 중 하나입니다. 아니, 오히려 성복역 접근성만 제외하면 단점들이 좀 더 많은 단지라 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지역난방공사가 위치해 있고 단지 인근으로 포은대로와 큰 도로들로 막혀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분명 타 아파트들이 많음에도 다소 섬같이 떨어진 느낌을 받습니다. 다만 이외에는 장점도 굉장히 많은데요. 먼저 성복역을 도보로 십 분 내외로 접근이 가능하며 이 말은 곧 롯데몰과 데이파크 등 성복역 인근 인프라 역시 지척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크진 않지만 상현공원이 바로 밑에, 바로 위에는 성복천이 흐르고 있어 자연 인프라 역시 괜찮습니다. 무엇보다 리버파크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바로 가성비일 텐데요. 신분당선 역세권 구평이 육억대라는 건 현재 기준 꽤나 가성비 있는 가격이며 만약 출퇴근이 더욱 중요하다면 이십사 평을 오억대 중반에 접근이 가능하니 더 많은 선택지가 있습니다. 게다가 리버파크는 현재 리모델링을 추진 중에 있으니 내 집 마련과 투자를 동시에 염두하고 계신 분들은 임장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용인 수지구의 성복역을 임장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이 다시금 침체되며 거래량과 가격이 조금씩 하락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이럴수록 부동산을 멀리 하시기보단 결국 올라갈 아파트를 찾는 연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서울 접근성이 좋은 용인 수지는 가성비를 노리는 사회초년생에게도 그리고 저렴한 대형 평형을 찾는 중장년에게도 굉장히 수요가 높은 지역인데요. 과연 롯데캐슬 골드타운을 비롯해 신축 효과 그리고 서울 출퇴근 접근성이 다시 부각될 수 있을지, 아니면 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같이 휘말려 다소 힘든 시간을 보낼지 오분임장 용인시 수지구 성복역 편을 다시 한번 꼼꼼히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지구의 성복역 인근을 임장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지역을 달아주세요. 오분임장이 오 분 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